네, 같이 한번 따라 불러보세요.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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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시켜보세요. 슈. 자, 자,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꽃에마치 돌아서는 무정한 사람아, 이렇게 나를 두고 떠나갈 바에 찬찬한 내 가슴에 조약돌을 왜 던져. 아, 당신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시, 시. 외로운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언제마치 돌아서는 얄미운 사람아, 이렇게 나를 두고 떠나갈 바에 외로운 내 가슴에 조약돌을 왜 던져. 아, 당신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아, 당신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쉬 쉽시다. 네. 아이고. 네. 우리 어머니 아버님도 박수 치시냐고 너무 고생 많으셨어. 손바닥도 많이 아프시고 땀도 나고 어깨도 아프실 거야. 예, 다음에는 박수 안 치셔도 그냥 무릎에 놓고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알겠죠? 예, 다음에 올 때 우리 어머니 한번 노래 싹 시켜봤으면 좋겠어. 네, 우리 어머니 아버님도 한번 노래 한번 자신 있는 걸로 한번 연습해 보세요. 네, 그러면은 오늘 하루도 이렇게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이랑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즐거우셨죠? 네, 다음에는 더욱더 즐겁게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손들 닦고. 손들 닦고 오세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이고 어지러, 아이고 어지러워.
손들 닦고 어디로? 천천히 하셔, 천천히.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예, 천천히. 천천히 들어오셔.